다음은 홍보담당관 소관 예산안에 대한 설명 및 질의답변을 실시하겠습니다. 임길선 홍보담당관님 나오셔서 소관 예산안에 대하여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그 의정 활동에 노고가 많으신 예산결산특별위원회 반인숙 위원장님을 비롯한 위원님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부터 홍보담당관 소관 2020년 제4회 추가 경정예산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홍보담당관 예산은 19억 2,055만 1천 원으로 근본 추경 예산에 총 7,213만 4천 원을 증액하여 총 19억 9,268만 5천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그럼 세부 내역에 대해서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설명서 51쪽이 되겠습니다. 자산 및 물품 취득비로 대회의실 방송장비 구입비 2,024만 원을 계상하였고, 53쪽 시설비로 지역 영상 미디어센터 설계 용역비 4,400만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55쪽에 시정 홍보 전문가 운영과 관련하여 2020년 성과 연봉 반영에 따른 인건비 증액분 33만 2천 원과 방송 영상 인력 운영 인력 관련 인건비 증액분 454만 2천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이상으로 홍보 담당관 소관 2020년 제4회 추가 경정 세출 예산에 대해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임길선 홍보담당관님 수고하셨습니다. 전문위원 검토보고는 기배부된 검토보고서로 가름하는 것으로 하고 질의답변을 실시하겠습니다. 배석하신 팀장께서는 발언이 필요한 경우 위원장으로부터 발언권을 얻으신 후 질의 성명을 말씀하시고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님께서는 궁금한 사항에 대하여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정열 위원님.
안정열 의원입니다. 지역 영상 미디어 센터의 조성이라 그랬는데 이게 맞춤랜드 내에 하는 건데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예요? 총사업비가 1억 3천인데 당해년도 4,400이면은 뭐예요?
1억 3천이 아니라 13억입니다.
13억이요?
예.
위원님 맞춤랜드가 아니고 안성맞춤 아트홀.
아, 이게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이제 뭐 의원님들 잘 아다시피 이제 코로나 전이랑 후는 좀 상당히 많이 이제 틀릴 것 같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쉽게 따지면 이제 전에는 오프라인 쪽에서 많이 했었는데 앞으로 이제 온라인 쪽에서 많이 이제 될 것 같고, 그래서 이게 이제 미디어 센터라는 게 시민들의 어떤 이제 지금 모든 게 이런 SNS, 유튜브, 온라인을 하는 거를 우리가 교육을 시켜서 그분들이 촬영, 편집 이런 걸 모든 총망라해서 이제 시민들을 위해서 앞으로 이제 방향이 그쪽으로 가기 때문에 저희가 그게 필요할 것 같아서 미디어 센터를 이렇게 건립하려고 예정 중에 있습니다.
네. 그런 미디어 센터를 조성을 해서 거기서 뭐 다 영상 같은 것도 제작을 하고 뭐 유튜브 같은 것도 제작을 하고 뭐 그런 겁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지금 뭐 예를 들어서 농업기술센터에서 뭐 농민들한테 그 교육은 시키지만 그분들한테 사실은 실습을 했을 수 있는 장소가 없잖아요.
예. 예.
예를 들어서 뭐 판매 앱을 설치한다.
예.
이론적으로는 알지만 실제 경험을 못 하잖아요. 그런 거를 여기서 이제 교육도 시키면서 실제 그런 것도 할 수 있게끔 저희가 그거를 지금 준비하는 과정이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맞춤
아니, 마침냄대가 아니라 아트홀.
아트홀, 안성맞춤 아트홀. 내면은 어디 그 뭐 소공연, 대공연 그처럼 옆에
아니, 사무실에 2층이 있잖아요. 2층에 그 이쪽 아니.
그러니까 저 4층 건물 2층 얘기하는 거 아니야?
아, 그렇죠.
예, 저 왼쪽에 커피숍 있는데 위에.
예, 거기 얘기하는데 2층에 지금 공간이 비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 그 밑에는 전시실 아니에요?
163평인데.
전시실 위에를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저희가 거기를 갔다 왔고, 문화관광과장에서 협의를 본 겁니다, 내용.
네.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또 다른 질의하실 의원이 계십니까? 박상순 의원님.
조금 전에 그 문화부 관광 장관님이 협의가 있었다는 말씀이 무슨 말씀이세요?
아, 아트홀이 이제 지금 관장이, 아니, 거기가 이제 문화관광과 소관이거든요.
네네.
저희가 어떤 이제 장소를 할 때는 거기 협조를 <laughs> 받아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그걸 말씀드리는 거죠.
아, 네.
예.
그러니까 지역 영상 미디어 센터가 여튼 이제 비대면으로 여튼 이제 많이 그 분위기가 이제 바뀌면서 이제 정확하게 시정 홍보의 콘텐츠를 개발해서 그쪽 부분을 강화하시겠다는 의미가 이게 아닌 것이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말씀하셨다시피 이제 1인 미디어가 됐든 이제 그 많이 지금 늘어나고 있는 추세에 따라서 실제 이제 시민들을 대상으로 교육하고 또 그 창작하려고 하는 분들에 대한 그 실질적으로 기계 설비나 이런 것들을 대여하고 공간도 대여하고 하면서 그 지원을 해서 사실 이 분야의 그 뭐 작지만 뭐 산업 기반을 나름대로 조금 기초를 좀 닦는다는 의미에서 지금 이 사업을 계획을 하신 것 같아요.
그게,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근데 그 현재 지금 경기도 공모사업 신청하신 거 맞나요?
예, 맞습니다.
이거 결과 언제 나옵니까?
그래서 한 11월 중순이면 아마 이제 이것도 본 예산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정확한 건 모르지만 한 11월 중순께면 아마 될 것 같습니다.
11월 중.
가부 여부가. 예, 예.
네. 근데 현재 이게 지금 5대 5인가요? 경기도 공모사업이요?
예. 네, 예, 5대 5입니다.
그럼 현재 지금 경기도 공모사업을 신청을 해둔 상황에서 지금 시비를 통해 갖고 그 설계 용역비를 담은 이유는 뭐지요?
저희가 이제 사실 지금 우리 박상순 의원님처럼 공모가 끝난 다음에, 그러니까 내년도에 이제 그 도비 공모가 확정이 되면 그때 사실 설계비를 해도 되는데, 저희가 참 이거는 좀 빨리 좀 땡겨보자.
네. 네, 네. 네.
무슨 얘기냐면 지금 설계비를 세워갖고 금년도에 좀 설계를 어느 정도 해야 좀 빨리 개관을 좀 빨리 할 수가 있겠죠. 이게 이제 하게 되면 했다고 되는 게 아니라 시험 가동도 하고 여러 가지 좀 저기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좀 급한 거 시급성도 있고 그래서 금년 지금 여기 사회 추경 때 좀 설계비락도 세우면 요 기간 내에 그래도 리모델링 같은 거 설계를 이제 시설은 못하지만 설계를 좀 해서 좀 저희가 좀 시급성을 감안해서 좀 땡겨보자 그래서 사실은 좀 설계비를 요번에 계상을 한 겁니다.
공모사업에서 탈락이 되면 11호 100%로 진행을 하실 겁니까?
뭐 그런 좀 부정적이지만 지금 많은 분들이 도움을 주고 있고 이게 이제 콘텐츠 진흥원에서 이게 이제 최종적으로 했는데 사실 좀 저도 좀 갔다 왔고 지금 뭐 많이 긍정적인 것 같습니다. 뭐 만약을 위해서 혹시라도 안 됐을 경우에는 11호락도 13억을 투자해서라도 하려고 그래요.
근데 이제 미리 주신 여튼 이제 예산 편성, 즉 제가 좀 근거를 좀 <laughs> 갖다 달라고 요청을 드렸었는데 일단 지역문화진흥법을 일단 그 근거로 주신 것 같아요.
예, 그 상위법에 이제 지역문화진흥법 8조 뭐 2항을 보시면 뭐 국가나 지방자치단체는 지역 미디어 센터 건립 운영 및 사업 수행에 필요한 비용을 예산 법인 내에서 지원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네,
상위법에 있습니다. 예.
네.
불구하고 또 5항에서 지방자치단체는 생활문화시설의 확충 및 지원을 위해서는 조례를 또 정하도록 했잖아요. 그리고 이후에 저한테 주신 지역 미디어 센터 설립 추진 절차 예시 부분 절차도와 관련해서도
그렇습니다. 예.
지금 이거는 공모사업에서 최종 배정을 위한 사업 선정 후 지방비 예산, 이 부분에 대한 예산 부분을 이야기한 것이고 실제 사업비를 뜻하는 건 제가 아닌 걸로 스스로 좀 해석을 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지금 어차피 경기도 공모사업이 지금 신청해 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좀 결과를 기다리시고 그거와 동시에 좀 이쪽 관련 분야에 있는 분들의 의견도 좀 수렴하시면서 좀 전체적으로 설치 및 운영 부분에 대한 좀 의견들도 좀 수렴하신 다음에 좀 예산을 편성해서 진행하는 방법은 좀 어떨까요?
예. 예, 예. 저도 아까 그 서두에도 얘기했지만 좀 개인적으로 이건 그 시민들을 위해서 좀 빨리 필요하기 때문에 이게 만약 그렇게 된다면 6, 7개월 이렇게 좀 delay가 될 것 같고 그래서 개인적으로 좀 이번에 설계비락도 세워주신다면 정말 열심히 만들어서 한번 작품을 만들어 볼 테니까 좀 예산을 좀 반영을 좀 시켜 주십시오. 그리고 큰 금액이 아니라 4,400이니까 그래도 이게 안 할 사업도 아니고 그러니까 좀 이번에 좀 반영을 꼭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일단 이 부분의 그 법적, 그 예산 편성 법적 근거 관련해서는 행안부하고 통화를 하시든지 시간이 지금 계수조정까지 좀 그러니까요.
예. 예, 예.
예산 편성 기준에 적합한지의 여부에 대해서 좀 의견을 공식적으로 좀 구해서 좀 가져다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다른 질의하실 의원이 계십니까? 유원형 의원님.
네, 유원형 의원입니다. 아무튼 이제 미디어 센터가 생기면요, 이제 주민들을 교육하고 또 이제 제작도 지원해야 되고 또 관리 송출도 해야 되고 그러면 인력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런 계획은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맞습니다. 지금 저 아직 뭐 설계 단계니까 구체적인 뭐 인력 운용 계획은 없지만 인력이 필요한 건 맞죠. 맞는데 그래도 그나마 아트홀에는 거기 이제 뭐 여러 그 감독들이 있어요. 뭐 편집, 촬영 뭐 이러 있으니까 그랬다고 뭐 거기를 다 쓰는 게 아니라 그래도 인력은 필요할 건데 그래도 조금 뭐 다른 데 비해서는 좀 덜 들어가지. 처음에는 저기 그 동아방송대에서 사실은 이거를 좀 우리가 부지를 줄 테니 여기를 좀 활용해달, 아니 저기를 좀 여기다 설치하면 안 되겠냐고 그랬는데 접근성이 문제거든요. 이게 모든 게 이 접근성이 나쁘면 사람이 안 오기 때문에 방송 거기 하려면 그 경비실 통해서 들어가야 되는데 주민들이 가기도 그래. 그래서 사실은 좀 그래도 그나마 제일 안성에서 적정한 장소는 그래도 아트홀에는 많은 분들이 또 평생교육센터도 또 거기 짓기 때문에 그래도 장소가 제일 적정하고 또 아까도 말씀드린 우리 유영원 우리 부위원장 말 맞다나 거기가 그래도 인력이 있잖아요. 그래도 거기 뭐 여러 가지 있으니까 좀 그래도 그나마 좀 인력이 좀 덜 들어가지 않겠냐 생각이 들어서 그쪽으로 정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세부 계획은 아니지만 지금 아트홀에 있는 인력을 일부 운용 사용하고 그래도 인력은 부족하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렇습니다. 거기를 쓰는 게 아니라 별도로 저희가 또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잘 알았습니다. 이상입니다.
또 다른 질의하실 의원이 계십니까? 송미찬 의원님.
예, 과장님 송미찬 의원입니다.
예.
고생이 많으십니다. 저도 같은 질문을 좀 드려보겠는데요. 용역비 4,400만 원 올리신 거잖아요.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용역비를 올리게 되면 2천만 원대를 이렇게 올리거든요.
예, 맞습니다.
거의 대부분.
예.
그리고 여기 4,400만 원이라고 이렇게 추계를 하신 게,
그게 13억에 대한 이게 이제 건축 리모델링 용역비가 이제 요율표가 3.54%입니다. 그러니까 이 예산이 무조건 뭐 금액을 정해놓은 게 아니라 어떤 총 금액에 신축비는 뭐 2.54%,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리모델링비는 뭐 몇 프로 이런 요율 적용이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그거 기준으로 해서 4,400이 나온 겁니다.
음, 음. 그리고 또 한 가지 혹시 5대 브랜드 특산물에 대해서는 홍보과에서 지금 홍보를 하고 있는 건가요? 어떻게 하고 있는 건가요?
주 저기는 이제 농정과지만 뭐 저희 예, 농정과
특산물이니까. 홍보과에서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니 저희도 홍보를 해주죠. 뭐 의뢰로 오게 되면 그러니까 뭐 저희가 전혀 안 한다는 거 아니라 주무부서는 농정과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네네.
저희도 저 홍보 하면 우리도 하는 거죠, 같이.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또 다른 질의하실 의원이 계십니까? 없습니까? 더 이상 질의가 없으시므로 홍보담당관 소관 예산안에 대한 설명 및 질의 답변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임길선 홍보담당관 이하 공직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